네, 여러분 지금 막 이제 제야의 종소리 여러분 들으셨습니까? 이제 2024년이 밝아왔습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여러분 모든 가정에 하나님의 주신 은총이 함께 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귀한 한 해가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한 해로 시작되길 바라고, 여러분들의 기도와 여러분들의 염원하는 소원이 하나님 안에서 아름답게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제 우리 송구 영신 예배의 영신 예배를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사도신경 고백하면서 1월 1일 2024년 1월 1일 영신 예배를 우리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우리 찬송 550장 시온의 영광이 빛나는 아침, 우리 하나님 앞에 첫 찬양으로 함께 올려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요, 마가복음 1장 1절에서 15절 말씀입니다. 그 중에서 1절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봉독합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아멘. 오늘 제목을 제가 2024년의 시작, 복음의 시작 이렇게 정해봤습니다. 오늘 이 말씀 가지고 저와 여러분이 함께 묵상하면서 오늘 2024년 새 아침을 열어갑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이 이런 내용입니다. 복음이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께서 오실 길을 지금 세례 요한이 6개월 전에 먼저 태어나서 이 요한은 회개의 세례를 베풀면서 오실 길을 준비합니다. 예수님께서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고 광야에서 40일 동안 금식하며 사역을 준비하시고 사탄에게 시험을 받으시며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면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파하셨습니다. 오늘 이것이 마가복음의 시작입니다. 이 마가복음의 복음의 시작과 함께 2024년도 시작됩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말씀을 묵상하는 아침마다 정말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넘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요, 바로 복음 자체입니다. 우리는 오늘 복음의 시작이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새로운, 아무도 가보지 않은 2024년을 달리게 될 것입니다. 이제 출발선에 저와 여러분이 섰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마치 마라톤 경주와 같이 긴 시간을 달리고 또 달릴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특히 마라톤에서 중요한 것은 처음부터 세게 달리는 것이 아니라 페이스를 조절해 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땅에서도 저와 여러분이 페이스 조절을 하지 못하면요, 가다가 포기할 수밖에 없고 때로는 쓰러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페이스 조절을 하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겁니다. 복음이신 그분을 따라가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때로는 지치고 힘들어서 포기할까 하는 생각이 들 것입니다. 왜냐하면 평지만 달리는 것이 아니거든요. 아주 가파른 언덕이 있습니다. 또 달리다 보면은 자갈밭이 있습니다. 또 달리다 보면 가시밭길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다가 우리가 지칠만 하면 내리막길이 내려올 것입니다. 그때는 아, 이제 됐다. 그러나 금세 그 내리막길은 진흙탕 밭길로 바뀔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삶에 있어서 어떤 것이 계속해서 우리를 막고 우리를 방해하고 힘들게 할지 아무도 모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똑같은 선상에서 똑같은 혜택을 누리면서 달릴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2024년에도 여지없이 이러한 길들은 계속해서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요, 어떤 시간, 어떤 환경, 어떤 상황에서도 2023년까지도 하나님께서는 지켜주셨잖아요. 하나님께서 그리 해왔던 것처럼 변함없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저와 여러분에게는 혼자라고 외로워할 때, 너무 힘들어서 주저앉고 싶을 때, 저와 여러분의 인생이 시작된 시점부터 바로 이 순간까지 변함없이 함께 있어주고 함께 아파하고 함께 울어주신, 그리고 위로와 격려로 조금만 더 힘을 내라고 우리를 부축해 주시는 분이 있다면 바로 그분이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분이 바로 여러분의 형제입니다. 그분이 바로 여러분의 주인입니다. 그분이 바로 나의 구세주이십니다. 나의 구원자이십니다. 나를 만드신 주인이십니다. 그러니 우리가 무엇을 두려워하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바로 복음입니다. 하늘의 복입니다. 예수의 오심이 저와 여러분에게는 엄청난 소식입니다. 구원의 소식이요, 영원한 천국을 소망할 수 있는 엄청난 소식입니다. 이 복음을 받은 우리는 바로 오늘 이 시간, 이 아침의 시간까지 달려올 수 있었음을 믿으셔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아침에 시작된 이 영신 예배를 마치고 시작되는 2024년, 이 2024년도 주님께서는 그대로 우리를 사랑하며 우리를 인도해 가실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그분에게 맡기는 것입니다. 우리가 힘들면 그분은 우리의 손을 잡을 것입니다. 우리가 쓰러지면 그분은 우리를 업고 갈 것입니다. 여러분, 절대로 부모님들은 또 형제들은 가족들은 나를 포기하고 버릴 수 있을지 몰라도 나를 위해서 십자가의 그 엄청난 고통을 당하신 그분 예수 그리스도는 절대로 저와 여러분을 버리지 않으십니다. 왜냐하면요, 자신의 목숨만큼 사랑한 사람이기 바로 저요 여러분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믿고 있기에 행복한 사람들입니다. 복이 되는 것은요, 이 땅에 오시면서부터 이미 우리가 겪어야 할 과정들, 그분은 이미 다 겪으셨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믿는 신들은요, 그냥 신으로 존재하지만 우리가 믿는 신, 우리의 하나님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우리 인간이 겪어야 할 엄청난 고통을 그분은 몸으로 다 체휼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구보다도 우리를 더 잘 아시고 우리의 그 아픔을 어루만질 수 있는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가장 낮은 곳에 오셔서 가장 험한 길에서 가장 고통스러운 것들을 다 겪으셨습니다. 우리는요, 계속해서 달려갈 것입니다. 어디까지요? 내가 복음 증거의 일을 마치고 복음 증거의 일을 마치는 그 순간까지, 하나님이 부르시는 그날까지 우리는 달려갈 것입니다. 복음이신 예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입니다. 그분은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우리 어제, 바로 조금 얼마 전 어제 2023년 12월 31일 11시 30분에 시작된 그 예배에서 주님은 우리를 뭐라고 부르셨습니까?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습니까? 그 말은 내가 소금이었다. 내가 빛이었다. 너희들은 맛을 낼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 그런데 내가 그 맛을 너희에게 주었다. 내가 세상의 빛이다. 너희들이 나만 따라오면, 나와 가까이 있으면 있을수록 그 빛의 영향을 너희들이 받을 것이다. 세상 사람들은 너희가 빛으로 보이게 될 것이다. 그래서 그 빛을 세상에 비췄을 때 하나님은 그것 때문에 영광을 받으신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2024년은 소금과 빛으로 세상을 섬기는 교회, 여기서 교회는 바로 저와 여러분입니다. 건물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이 교회입니다. 우리가 욕을 먹으면요, 예수님이 욕을 먹습니다. 우리가 잘못하면 예수님이 욕을 먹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2023년 저를 믿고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2024년도에도 저를 믿고 함께 하나님을 섬겨나갈 한 가족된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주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소금으로 빛으로 사명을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함께 기도해 주십시오. 복음이신 주님, 새날, 새해 새날 첫 시간을 복음의 말씀으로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라고 여러분 하나님 앞에 먼저 감사하십시오. 또 하나, 주님이 동행함을 믿고 의지하면서 나에게 주어진 사명, 소금으로서 빛으로서의 사명을 잘 감당하며 사는 그런 성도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십시오. 2024년은 영적으로 육적으로 연약했던 성도들이 강하여지고 회복되어지고 강건하게 되어서 충성된 주님의 제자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십시오. 또한 가정과 교회 공동체와 나라와 민족이 참 평화요 복이신 주님 때문에 참 평안을 누리게 해달라고 기도하십시오. 뿐만 아니라 소금과 빛된 우리의 정체성을 인식하고 우리의 정체성을 인식했다면 세상을 섬겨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소금으로서 맛을 내고 빛으로서 세상 사람들에게 비추어 줄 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한 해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이름을 불러가면서 가정과 개인들을 위해서 축복하며 기도해 주십시오. 제가 먼저 여러분들에게 축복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가 무엇이간데, 우리가 무엇이간데 우리 같은 사람이 세상을 맛나게 하는, 맛깔나게 하는 그런 소금이라 부르시고 우리가 이 어두운 세상을 비추는 빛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복음이신, 복음의 시작이신 예수님 때문에 넘어지고 지치고 쓰러지고 싶을 때 언제든지 내 옆에서 언제든지 나를 부축하시고 나를 일으켜 주시고 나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2024년 첫 시작의 시간을 하나님 앞에 예배로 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드려진 이 첫 시간의 예배 하나님께서 받으신 줄 믿습니다. 함께한 우리 모든 성도들 가정마다 주님이 함께 하옵소서. 그들의 자녀들을 복되게 하셔서 하나님 살아계심을 나타낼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진정 우리 사랑하는 교우들을 통해서 하나님 죽어있는 영혼들을 살리는데 빛을 비추게 하시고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게 함으로써 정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줄 아는 그런 한 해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육신의 연약함 때문에 눈물로 기도하는 사랑하는 성도들을 기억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정말 주님께서 주시는 참 평안을 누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 때문에 건강이 회복되고 영적인 건강이 회복되어서 하나님 나라의 일꾼으로 충성되이 섬기며 2024년에는 예배자로서의 본이 되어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어려움을 당할 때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랑하는 성도들의 그 눈물을 주님 닦아주시옵소서. 그리고 그 팔을 붙들어 일으켜 주셔서 다시 일어나 달릴 수 있도록 성령께서 친히 우리를 인도하시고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예심 공동체가 비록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할 때에 하늘 문을 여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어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2024년은 소금과 빛된 우리를 통해서 세상을 섬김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싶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정말 소금다운 소금, 빛다운 빛이 되었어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미치고 많은 사람들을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는 데에 귀하게 쓰임되는 우리 모든 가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축복 기도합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충만 교통 역사하심이 오늘 이 아침에, 이 새벽에 첫 시간을, 2024년 첫 시간을 하나님 앞에 예배를 올려드린 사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과 그 가정과 자녀들, 그리고 그 기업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여러분, Happy New Year. 여러분 마음껏 기도하십시오.